이천이십오 년 유월 정부가 전 국민에게 최대 오십만 원을 지급하는 민생회복지원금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코로나십구 이후 장기 침체된 내수경기 회복과 국민생활 안정을 위한 긴급 대응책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원금은 소득별로 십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 차등 지급됩니다. 상위 십 퍼센트는 십오만 원, 중위권은 이십오만 원, 취약계층은 최대 오십만 원입니다. 지역화폐 중심 지급으로 소상공인과 골목상권 활성화 효과도 함께 노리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번 지원금이 소비 진작과 내수경기 부양에 기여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역화폐 지급으로 지역경제 선순환 구조를 강화하며 단기 부양책 이상으로 정책적 상징성을 가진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긍정평가 속에도 일각에서는 단기 소비 확대에 그칠 것이란 우려가 나옵니다. 현금성 지원만으로는 경기 체질을 개선하기 어렵다는 지적입니다. 구조적 개혁과 병행될 때 정책 효과가 극대화될 것이라는 지적입니다. 국회 본회의 통과 뒤 칠월 중 지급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국민 개개인이 지원금을 지역경제 활성화와 지속가능한 소비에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부는 소비 동향을 분석해 추가 지원도 검토할 계획입니다.